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좋은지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영어 학습법을 단어, 숙어, 문법, 해석의 4개 영역으로 나누고 그 중에 숙어 학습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숙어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기능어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기능어와 동사의 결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기능어와 결합되는 단어 중에 왜 동사가 맞나요? 입니다. 대답은 동사의 의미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 기능어가 큰 역할을 합니다. 입니다. 영어에는 수많은 동사가 있습니다. 그 동사들 중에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동사도 있고 정확하게 말을 해야 하거나 글을 쓸 때 많이 쓰이는 동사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글을 쓸 때 사용하는 동사들과 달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동사는 개수가 비교적 적고 개수가 적다 보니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 동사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동사에 결합되어 더 명확한 의미를 나타내도록 도와주는 요소가 바로 기능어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기능어에는 어떤 의미적 특성이 있나요? 입니다. 대답은 기능어의 가장 큰 의미적 특성은 공간과 방향입니다. 입니다. 기능어의 의미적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의미적 특성은 공간과 방향입니다. 하나의 기능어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의미들이 어디서 왔는지 가만히 살펴보면 결국 상당수의 의미가 공간이나 방향의 의미에서 유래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영어의 역사와 관련되어 있을 것입니다. 영어가 처음 탄생했을 때에는 세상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고 대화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와 어디로 이동해야 하는지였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사회가 발전하고 사람들이 더 복잡한 내용의 대화를 해야 하면서 새로운 기능어를 만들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공간과 방향에 새로운 의미들을 덧붙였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기능어의 기본적인 의미의 특성이 공간과 방향인 것이 이해가 됩니다. 기능어의 의미적 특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공간의 의미를 담고 있는 기능어는 어떤 것이 있나요? 입니다. 대답은 무엇 무엇 둘레의 의미로 쓰이는 전치사 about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입니다. About은 무엇 무엇 둘레 말고 무엇 무엇에 관해서와 대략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 무엇에 관해서와 대략의 의미 모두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무엇 무엇 둘레라는 의미의 공간의 의미에서 유래됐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주제 둘레에 있는 것이 그 주제에 관한 것이고 어떤 숫자 둘레에 있으면 대략 그 숫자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전치사가 왜 그런 의미들을 갖게 되었는지 추측해 본다면 about 말고도 공간의 의미를 담고 있는 수많은 전치사들의 의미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방향의 의미를 담고 있는 기능어는 어떤 것이 있나요? 입니다. 대답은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의미로 쓰이는 전치사 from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입니다. From은 방향성을 나타내는 의미인 무엇 무엇부터 말고 시간, 원인, 재료 등에서도 쓰여서 무엇 무엇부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 원인, 재료 등에 쓰인 무엇 무엇부터의 의미를 모두 가만히 생각해 본다면 무엇 무엇부터라는 방향의 의미에서 유래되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무엇 무엇부터의 방향의 의미는 시간에 쓰여서 몇 시부터 하는지, 원인에 쓰여서 어떤 원인으로부터 그 일이 발생했는지, 재료에 쓰여서 그 물건이 어떤 재료로부터 만들어졌는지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전치사가 왜 그런 의미들을 갖게 되는지 추측해 본다면 from 말고도 방향의 의미를 담고 있는 수많은 전치사들의 의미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능어에 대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